너무 맛있겠다.
소풍 같다 진짜. 저기 누워있으면 진짜 꿀이겠다.
응.
꽃이에요?
소금이다.
<laughs> 이제 이렇게 우리는 마늘 민족이니까 마늘 다 넣어요.
그 단어?
적당량.
적당량.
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?
아니에요. 마늘은 몸에 좋고 한국인이니까. 이제 이렇게 기름을 이렇게 낸 다음에 타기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좀 탈 것 같아. 그러면 이제 물을
그게 라면 3개 양이야?
아니요, 하나 세팅을 해놔야 돼. 이게 건더기 스프, 분말 스프 두 개씩 있어. 먼저 건더기부터 넣는 스타일이에요, 나는. 왜냐면 이게 국물 맛을 더 내주는 것 같아요.
방송에.
요리.
삼촌 혼자 말 되게 잘하지?
하나,
요리는 정답이 없어.
진짜 열라면도 그냥 먹어봤어? 매콤해? 그냥은 안 먹어봤던 것 같아. 맨날 진라면 먹고 신라면 먹고.
순두부를 왜 먼저 넣어야 되냐면은 이 순두부를 넣으면은 안 끓거든. 끓는 점이 낮아지기 때문에 한번 다시 끓일 때 그때 면을 다시 넣는 거지.
아, 맛있겠다, 순두부. 네?
자, 이제 끓었으니까 저는 자르지 않는 스타일.
왜요? 그럼 뭐, 아,
길게 먹는 걸 좋아해요. 이제 우리가 몇 명이니까 하나, 둘, 셋, 세 명. 1인당 하나씩. 자, 이거 효진이 거.
내 주변에서 말 많은 사람 1등이야.
아니, 2등.
아,
자,
실수가 잦으시네.
송이 거,
와.
삼촌 거. 만 이렇게 손으로.
아,
미안합니다. 둘. 여기 매운 거 좋아하시니까 여기다 이렇게 써놓고, 매운 거 좋아하시니까 여기.
네.
아, 침 나와. 침 나와요.
아, 됐어요.
시가 막.
세 개, 세 개 넣었어요.
네네, 됐어요.
네.
너무 맛있겠다.
양 맛있다.
그치?
계속 나.
아니, 소풍 나온 것 같아.
소풍 같다 진짜.
음.
저기 누워있으면 진짜 꿀이겠다.
대박. 먹고 눕기.
먹고 커피를 됐죠?
차줘야 돼. 이렇게 다 차서.
네.
평일에 가자, 평일에.
우와, 대박. 피스. 얼마나 잘라요? 그냥 이렇게 잘라요?
50cm래.
아니, 더 잘라. 한 40, 50cm 자르래.
어, 반지인데도 막 이렇게 길게 하는 거예요?
그냥 넉넉하게 해봐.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
어,
처음엔 그냥 넉넉하게 해.
어. 이거 엉덩이처럼 생겼어. 이렇게 두 개. 완전 눈 돌아가겠다.
응.
투명이랑 진주 사이.
나도 다음에 진주 사야겠다.
사랑은 신기하다고?
어, 어제 입술이 이상.
기대해도.
응, 그냥 끝까지 해도 되고. 한 방향 상관없이 한쪽에 하나 껴가지고 아까처럼.
여기.
응.
아, 계속 그거 반복하는 거야?
줄을 교차시켜. 이따 박스, 곶감 박스 좀 접어줘.
강호동.
또 찍어주세요. 경기선 따라 입장 부탁드릴게요. 맛있겠다. 사랑해요.
하지 마라. 임신했다고 안 봐준다. 짜증나게 하지 마라.
회장님. <laughs> 네, 회장님 어디 등산 사냥 가십니까? <laughs> 사냥으로.
죽고 싶냐?
빨대 받았어?
빨대 내가 너 주지 않았어?
나의 요정, 나의 비타민. 오빠 나의 비타민.
유통기한 지나.
날씨 진짜 좋다.
뭐 하세요?
저요. 쑥떡 해먹으려고 쑥 뜯어요.
예, 이거 뜯어서 먹어도 되는 거예요?
네.
그렇구나. 이거 나물도 많아요, 여기는?
전 그건 구별 못하겠어요.
쑥만 하시는 거예요?
네.
쑥 해가지고 그냥 떡에 넣으면 되는 거예요?
네, 삶아가지고.
아, 삶아서. 저기요, 뭐 하세요?
알아서 뭐 하시게요?
뭐, 별로 궁금하진 않은데, 콘텐츠를 위해서.
그럼 저도 대답하지 않겠어요.
해줘. 다리가 길어 보이네요. 꽃이에요?
쑥입니다. 쑥!
그렇게 하니까 이쁘네.
흘리면 안 돼요. 흘리면 안 돼요. 흘리면 안 돼요.
진이야, 이거 꽃이야. 꽃.
너 여기 넣어주세요, 꽃.
쇼핑하셨나봐요.
네.
Korean organic herb인가봐요.
네.
네.
노래 불러봐.
<laughs> 너는 그래서 안 짖는구나? 어? 그래서 안 짖어? 아이 예뻐라. 아이 예뻐. 아이 예뻐라. 아이 예뻐라. 예뻐 예뻐.
자,
접시 핥아 먹었어.
다음.
내가 저기서 나무 고기 있나 찾아볼게.
좋아. 아이, 좋아.
아이고 좋아. 아이고 고기도 먹고.
아유, 배불러. <laughs> 아이, 귀여워라. 어떨지 모르겠지?